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아리아모빌의 이동형 업무차 요 CARO 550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7600, 연식은 2019년식, 나오자마자 캠핑카로 구조 변경된 제품이고요. 그리고 면허는 2종 보통, 승차 인원은 3인, 변속기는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요 모델 외관이랑 실내 한번 살펴보고요. 자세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전면부에는 특별하게 뭐 개조한 부분 안 보이고요. 저 위쪽 벙커 공간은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 아이들이나 아니면 짐 싣는 공간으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1톤 차들은 대부분 뭐 폭을 넓혀 놓거나 하셨는데 요거는 옆으로 늘려 놓지는 않으셨어요. 보시면 이렇게 카라반 도어 되어 있고 모기장 되어 있는 이런 기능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도메틱 어닝 되어 있고 그 밑으로 어닝 등, 그리고 창문, 카라반 창문 되어 있고 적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전기 충전하는 곳과 전기 쓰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예 뒷창 보시면 꽉 채워서 창문 큰 걸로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후방 카메라와 그 아래쪽으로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고요. 아리아모빌 장점이 있죠? 하부 보강을 되게 잘해요. 저 스프링 보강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 쇼바 보이시죠? 그리고 요 휠하고 휠 허브 스페이스 넓혀 놓은 거 보이시고요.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측면부로 돌아볼게요. 측면부에는 물 충전하는 것 되어 있고 위쪽에 거실 겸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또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도 적재 공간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환풍구 뚫려 있고 위쪽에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름 넣는 곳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승차 공간 볼게요. 승차 공간 뭐 보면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뭐 7000km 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내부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제공하는 텐트도 보이네요.
외관 상태를 봤을 때도 외관에 뭐 찍힘이나 긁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예요. 자, 캠핑 공간 들어가 볼게요. 예, 내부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면 모기장 되어 있고 신발장 반대쪽으로도 뭐 이렇게 수납함들이 엄청 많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벙커 쪽에도 수납함이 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옷장으로 볼 수 있는 수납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주방 쪽에는 위쪽에 상부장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요. 일체형 수전 싱크볼 되어 있고 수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는 90m 냉장고와 무시동 히터 조절기와 뭐 수위 게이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하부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넘어오면 컨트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인산철 배터리 볼 수 있는 적산계, 위쪽에는 환풍구와 천장형 에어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요 공간 업무용 이동 차량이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한 5, 6분은 충분히 뭐 앉아서 식사 가능하고요. 이거 침대로 변환도 가능해요. 2020년 전 모델들 같은 경우는 이동형 업무 차량이 이제 허가를 잘 내줬기 때문에 현재는 이렇게 구성을 갖추면 캠핑카로밖에 허가가 안 나지만, 예전에는 이게 이동형 업무 차량으로 허가를 내줬기 때문에 지금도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요거 끌고 와서서 사무실로 쓰시다가 주무실 땐 요거 내리셔 가지고 침대로 변환하시면 한 3분 정도까지 주무실 수 있는 침실 되고요. 그 앞쪽으로는 TV. 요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시티밴이나 워크스루밴들보다는 한 50cm 정도가 더 길어요. 그래서 들어오셨을 때 그런 차량들에 비해서는 좀 크다. 그래서 뭐 장점이 분명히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리아모빌이 원래 옛날에서부터 가구 잘 만들기로 유명한 회사라서 내부도 깔끔하고요. 뭐 사용을 진짜 얼마 안 하셨기 때문에 뭐 흠 잡을 데가 거진 없어요. 예, 요런 차량이고, 제가 요 차량 한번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240 들어가 있고요. 주행 충전기 40, 한정 충전기 30, 그리고 태양광 충전기 200W, 인버터 3kW짜리 들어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 천정형 에어컨, TV, 냉장고 90리터, 그리고 청수 100리터, 맥스팬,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부 보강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캠핑카입니다. 그리고 이 이동형 업무 차량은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죠. 부가세뿐만 아니라 처음에 취득하실 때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요 캠타요 인증 매물이기 때문에 저희가 책임지고 판매하는 겁니다. 저희 믿고 요 사가셔도 아, 이거 니네한테 AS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요 판매가는 3,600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